예, 두 번째 밭에 왔습니다. 아, 여기 죽은 게 있는데, 아, 죽은 건 아닌데 이거 꽃눈은 잡혔네. 일단 이거 마른 거 좀 쳐내야 될 것 같아. 아, 전동가위를 써야지. 이거 손이 아파서 못 하겠네. 더 지켜보고 완전히 말라버리면 캐내려고. 낙엽이 많이 떨어졌어요. 꽃눈은 다 이렇게 맺혔잖아. 근데 여기도 M7하고 똑같아요. 이 새순이 많이 올라왔어. 그래서 꽃눈 안 맺혔는데 새순이 올라온 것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꽃눈이 없잖아, 이거. 이런 게 문제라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거는 여기를, 요 매듭 있잖아, 매듭. 요거는 이제 7월 이후에 올라온 것들, 요 매듭을 잘라주라고, 이렇게. 야, 이거 나병이 엄청 꼈네. 씨. 꽃눈이 없는 거는 이것도 그렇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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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도 그렇잖아. 이것도 그러네. 이런 거는 요 보면 매듭이 있어요. 매듭. 나이테 마냥 매듭을 쳐주라고. 매듭.
여기도 새순 엄청 올라왔어. 이쪽도 꽃눈이 안 달리고. 어휴, 나뱅이. 어휴, 나뱅이. 어휴, 왜 나뱅이가 이렇게 꼈지? 이야, 이런 건 새순 없잖아, 꽃눈 없잖아, 이런 거. 여기 위에 있네. 그래도 듀크는 좀 동해에 강한 편이에요. 별로 그 작년에 올해 조금 피해는 있었는데 그렇게 심각하진 않았어. 아이고, 가지가 마르네 이것도. 아, 이거 가지가 말라 죽네. 아, 이거 손이 아파갖고 전동가위로 해야지. 꽃눈 많이 잡혔잖아 여기. 이렇게 확실하게 잡힌 데서만 달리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와, 징그럽다. 아우, 씨. 낙엽이 이제 뭐 다 떨어졌네. 이런 데는 확실히 달리지. 이렇게 꽃눈이 어느 정도 크게 맺혀야 내년에 달린다니까. 이렇게.
아이고, 이거 듀크 이거 잔가지 장난 아니다. 이거 4년차인데 이거 잔가지가 이렇게 생겨갖고 이거. 오씨, 저 이거 저기 M7하고 똑같네 이거. 요런 것들이 위험한 거예요. 요런 거. 요거 이제 100% 요거는 말라 죽지 이거. 가지 전체가 말라 죽어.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요 매듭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쳐줘. 여긴 괜찮아. 아, 이거 잔가지. 블루베리 가만히 보니까 최고 안 좋은 게 잔가지야. 잔가지. 잔가지가 많잖아요. 그러면 과일이 되게 작아요. 저기 작아서 팔지를 못해. 이 잔가지를 쳐줘야 돼. 잔가지하고 노후가지 두 개만 잘해주면 돼. 이 잔가지들이 많으면 안 돼. 그 영양분만 빨아먹고. 이렇게 깔끔하게 크는 게 좋은 거야. 잔가지 없잖아. 그냥 쭉쭉 올라왔잖아. 잔가지는 이제 이 밑에 있잖아. 이 밑에. 이런 것들은 여기를 쳐줘요. 여기. 이렇게. 이 보세요. 이거 잔가지 엄청나게 많죠, 여기. 오씨, 이거 3년생인데 잔가지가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야. 잔가지만 쳐줘도 괜찮아요. 이런 것들. 옆구리에서 올라오는 것들 있잖아요. 옆구리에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안 좋은 거야. 이 위에서 달리거든, 위에서. 근데 옆구리에서 삐져나온 거는 아무 영양가가 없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거.
어휴, 야, 이게 희한하네. 이거 4년밖에 안 됐는데 잔가지가 이렇게 있네. 이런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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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아, 이게 M7하고 듀크가 같은 종이거든. 사실 교배시킨 거라 M7이 듀크 교배한 거야. 이게 똑같네. 이게 잔가지는 이런데 꽃눈은 다 맺혔잖아. 또 그 위에서만 달리게, 밑에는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돼. 여기도 보면 잔가지 많죠. 이렇게 이런 것들, 이런 거 이쪽에서 달리게, 이쪽에서 위에서 가지 끝에서 달리게, 이런 것들. 여기도 잔가지 엄청 많잖아요. 이거 이런 거, 이런 것들. 꽃눈은 다 달렸어요. 또 이렇게 이런 것들 정리해주고 아예 잘라버려.